북한 미용실에는 어서오세요 헤어스타일. 어서오세요? 아니, 이제 어서오세요 헤어스타일이 뭐예요?
응.
어서오세요 머리는 우리 그 승윤 씨 머리, 얘 머리 같은 거.
네.
여기 구리포 감아가지고 이렇게 동그랗게 말한 건 어서오세요고 저 같은 스타일이 어서 가세요 머리예요. 뒤로.
아, 아, 저기 있네?
그다음에 옥정이처럼 예, 예,
어, 어서 가세요.
어, 진짜 제 머리랑 비슷해요.
예, 머리 뒤로 가고 그다음에 옥정이처럼 옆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사람 이렇게 이렇게 꼬고 앉아서 어서 사람 이렇게 이렇게 꼬고 앉아서 어서 앉았다 쉬었다 가세요 이렇게 그런 말로 통했었어요.
어서 오세요, 머리.
이렇게.
네?
그럼 가서, 가서 어떤 머리 해드릴까요?
예. 옥정이 머리로 쉬었다.
그러면 어서 오세요 해주시나요?
쉬었다 가세요.
어, 야,
쉬었다 가세요. 아니,
어, 약간 재밌네요, 근데.
저걸
어, 네.
저 어서 가세요 머리가요. 저기 사진을 보기에는 이렇게 떠 보이잖아요. 근데 살짝 그 창처럼 앞으로 내려와 있거든요. 그래서 비 올 때, 우산 없을 때, 비 와도 저 머리에 <laughs> 비 맞아서 얼굴은 안 젖어요. <laughs> 어, 진짜요.
에이, 에이,
어, 진짜요. 우리 엄마가 비 올 때 항상 이거
그 사이로 서겠지.
에이, 머리에
이용해서 머리.
우산이야.
졌는데. 되게 거짓말 되게 잘해.
근데 우리 남한에는 그 청담동 쪽에 가면은 정말 건너 건너 쫙 미용실이 있거든요. 근데 북한에는 미용실이 어느 정도로 많아요?
저는 동네에 이게 아는 그 분이 머리 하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은 딱 아는 사람 몇 명만 이렇게 해주셨어요.
어, 브이아이피들만.
그래서 네, 근데 너무 잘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또 저만의 스타일을 좀 많이 추구를 했었거든요. <laughs>
어머니는 어떤 스타일 하셨어요? 어머니는 그 당시에?
아, 저희 어머니는 집에서 미용사를 불렀어요. 그래갖고 집에서 하셨어요. 왜냐하면 거기는 미용시설이 되게 안 좋아요. 머리 감는 것도 불편하고 하다 보니까 집에 불러가지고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요.